学校で覚えてきた歌を歌ってます。
시작.
最後の温泉も楽しみました。
うん。
空気が美味しいって言ってる。空気？ 공기. 공기가 맛있다고. チョコクッキー、クッキー。 <laughs> クッキー、空気、空気、공기。
아, 맛있는.
자연 속에 있으니까 공기가 맛있다 이 소리지.
아, 나 그 쿠키 맛있는 그
何が入ったの？違うよ。空気、空気。
그래서 아,
もっと勉強してください。 <laughs> 空港に着きました。阿蘇熊本空港っていう名前に変わったんだね。熊本空港じゃなくて。15キロの荷物を一生懸命持ってます。結局はおばあちゃんにバトンタッチ。우리는 저거 부산 가는 걸로 타고 갑니다. 2시 20, 30분. 무거운 짐 맡겼으니까 그나마. 가방이 너무 무거워. 가방 5kg야, 5kg.
5kg짜리야.
얘는 4kg. <laughs> 무거워. 忘れ物しないで飛行機降りてねって。얘들아, 이제 おばあちゃん 마지막 인사해야지.
맞아.
아? なんか。 <laughs> おばあちゃんありがとうね。来年。おい。おばあちゃん。じゃあね、お母さんありがとうね。バイバイ。ありがとう。あ、忘れ物しないように気をつけます。 <laughs> 가자. 줄이 많이 서 있네.
김해공항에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첫째 언니도 있어요. 케이크! 케이크, 어디 케이크?
髪の毛がちょっと塩らしいよ、今日。
もう本当にいたずらっ子。いや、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아, 케이크 진짜 이거 봐, 이거 봐. 아, 뭐 어디 가고 싶어가지고.
케이크. 아, 케이크. 뭐 케이크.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나.
<laughs> 怒ってくれてます。 <laughs> 第2の母です。
怒る妹だと思われたらどうしよう。ケイ君が癒しじゃなくなっちゃった。もうこの4 番目がめっちゃ癒し。
あー、그니까. 케이크, 형아 온다, 형아.
형아, 형아 오랜만에 보네.
형아.
형아 어디 있어?
어디? <laughs> 아, 안녕. 안녕. 에이, 違う、違うよ。違うよ、형아. 형아.
어이구야,
아이고, 오랜만이네.
아, 本当疲れた。
ありがとう。お疲れ。
한 살 늙었다고.
<laughs> お疲れ、 수고했어요.
힘들어. 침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でも40分ってめっちゃ早いじゃん。
쓰러지겠어. まあね。
うん。
난 자다 일어났다가 도착.
<laughs> プサンに来たね、うちら。プサンあんま来たことなかったけどさ、初めて。船に乗る、ほら、プサンビートルだけ。
ビートルね。
昔ね、昔ビートルで行ったよね。
うん、ビートルだけ。
ビートルズじゃないからね。ビートルだから。
いや、分かってるから。
自分で突っ込んでる。
<laughs>
<laughs>
一人で突っ込んでる。
いやいや、お母さん見てたから。
いや、でもさ、プサンはさ、あれ物価安いね、ちょっと。
え、どこの物価見たの？
え、さっきさ、ミルミョン食べたけど6,000ウォンだった。
7,500원이었어 나는.
오.
ソウルでそんな食べれないじゃん、7,500ウォンで。
그래서 배 터지게 먹고 왔어? <laughs> 잘했네?
ミルミョン食べて、버블티食べて、
와, 나도 버블티 좋아하는데.
호두과자食べて、<laughs> 만두 3개。
어.
<laughs> それちょっと行き過ぎじゃない？
やばくない？
やばいよね。
一個でいいっしょ。 하나같이 포동포동해진 느낌이야. <laughs> 뭔가 얼굴이 살이 올라가지고.
근데 아침도 제대로 먹이잖아, 우리 엄마가.
う ん。
아침 먹고 점심 먹고 막 저녁도 많이 먹고.
일본에서 밥은 맛있었습니까?
많이 먹었어?
でもなんか子供たちとさ、3泊だけど一緒にいたじゃん。
何なんだ。
うんうん。
なんかいつもはさ、こう네자매がいるから네자매に集中してるけど、今回
うんうん。
そうそうそうそう。
一人しかいないからさ、子供たちだけ集中するじゃん。
うんうん。
あ、またなんかね、なんか違うよね。
わかるよ。うん
なんか
새로워って感じ？
うん。
새로운 애들의 모습을 더 친근감이 느꼈어.
うん。
언젠간 제첩 먹으러 왔는데
영업 전용. 아.
まさかまさかまさかのクローズだよ。 Oh my god. 에이씨, 우리 어디 가지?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짐이 많은데 이렇게 일부러 왔는데 문이 다 닫혀. 왜 맛있는 데 어딨나?
제첩을 못 잡나 봐. 이쪽으로 가자.
어떡해.
네?
아니 오늘 휴일 가게 왜 이렇게 많냐? 다 휴일이야.
그니까.
이거 보는 맛집들 다 휴일이야.
어떡해.
일요일인데 왜 휴일이야?
이야.
이렇게 추운 날에.
가는 날이 장날이야.
진짜 어디로 갈래 우리?
추워. 내 앞에 편의점 있는.
아, 부산까지 왔네. 야, 편의점 같은 소리 하지 말고.
편의점 가자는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어쩌지?
여기서 걸어갈 수 있는 데가 뭐 여기밖에 없을 것 같다.
아, 씨, 맛있는 거 먹고 싶었는데.
그니까.
그러게. 걸어가면 3분.
무슨 집이야?
고기 구워 먹는 것 같은데?
다른 것도 좀 봐봐. 고기만 구워 먹는 거야?
탕 같은 거 먹고 탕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일단 가면서 뭐 있나 보자.
탕, 땅, 타라라랑.
따뜻한 거.
빵. 일단 부산역 가자.
그래, 알았어. 가자, 고고. 배고프지? 뭘 시킬까 우리?
낙곱새. 응.
낙곱새 전골?
볶음이라니까.
아, 볶음류.
응.
아, 네, 우여곡절, 우여곡절을, 우여, 아니.
우여곡절, 우여곡절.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れ。
<laughs> 噛まれてるよ、息子に。
それそれ。우여곡절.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왔습니다.
그때 이렇게 왔네. 결국은 우리 아들 좋아하는 새우를 먹으러 왔네.
여기는 낙지, 새우, 곱창, 낙곱새야.
아니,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래요. 패션이.
어디서 그런 말 배워가지고 참나.
패션의 완성 얼굴인데, 키가 너무 작아봐.
그냥 귀엽잖아.
힙발이야, 키. 어?
작으면 귀엽잖아.
너무 귀엽네 하고 끝나잖아. 한국에서는 키가 커야 돼, 그죠?
맞아.
키 크면 키 크네 하고 또 끝나는 거지.
키가 너무 작아 해가지고 좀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도 많이 봤어, 나 한국에서는. 일본에서는 그런 좀 작은 분들도 많고 하니까 그렇게까지 안 듣는데
그렇지. 어, 맞아, 맞아.
나는 못 봤어.
한국에서는 키 큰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아, 키상한테 키 작아라는 사람 많았어? <laughs> 에?
<clears throat>
아니야?
근데 솔직히 진짜 그런 거는 엄마 연예인이고 그런 거는 어?
그거는 동생들한테만 들어. <laughs> 나 일반이야, 일반.
160만 넘으면 된다니까 솔직히.
아니야, 165 넘어야 돼.
에, 엄마는 165 안 넘잖아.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야.
엄마!
엄마가 못한 거는 딸한테 시키고 싶은 거지.
일단 엄마부터
이미 끝났지.
아, 어쨌든 엄마보다 크면 돼.
엄마보단 크면 되잖아.
야, 그래도 유전자는 있다. 이모들 다 봐라. 응? 다 크잖아.
근데 엄마
유전자가 있는 거야. <laughs> 그죠?
맞아.
맞아, 내가 이 키가 초등학교 6학년 키랑 똑같대. <laughs> 그 이후로 안 컸어.
근데 알아? 게임만 하고 있으면 키가 안 큰대.
거짓말.
<laughs>
맞아. 응, 내가 잘 쉬어야 되는데 쉬지를 못하는 거야.
이 사람은 잘 앉아서 키가 안 컸나?
근데 그게 키랑 무슨
왜 키가 안 컸지?
누구?
You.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아, 그건 뻥이고요. <laughs>
한 달 같이 지냈다고 완전 친해졌는데?
엄마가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먹었.
아니,
진짜?
엄마가 이제 조그만한 애들이 너무 귀엽고 막 부러워가지고 그러다 했는데.
왜 그랬어?
아니, 초등학교 때는 내가 큰 편이었어.
너무 어리석은 생각이었어.
뒤에서 네 번째 정도? 되게 큰 편이었거든. 근데 이쁜 애들 다 조그만한 거야. 그래서 아, 나 더 이상 크고 싶지 않는데? 해가지고 커피를 좀 먹어봤지. 아니, 근데 내 동생들이 이렇게 클 줄 알았나?
<laughs> 그러게. 그때 완전히 내가 조금 했는데.
어. 그냥 오랜만이지, 이런 밑반찬.
낙곱새 来たよ。でも食べたことない。낙곱새って。初めて食べる。
나 한 번 먹고 감동 먹어가지고 그 이후로 몇 번 먹었어. 내가 곱창을 좋아하잖아.
아, 거기도 있어?
응.
천안에도 있어?
곱창 하니까 그 엄마랑
그러니까 부산에 와서까지라는 생각도 들긴 했는데 안 먹어봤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좀 먹어볼까 했지.
그러니까.
제첩을 먹고 싶긴 했어.
그러니까 제첩을 먹고 싶었는데.
진짜?
아, 문 닫아가지고. 볶음밥.
これ全部私の。
너는 먹었으니까 우리 셋이 나눌까?
욕심쟁.
응.
아, 그러자 그러자.
오가상, 오가상, 오가상.
<laughs> 오카상 오카상. 욕심쟁이가 여기 있네.
김 좀 더 주세요.
하고 오세요. 일본어 말하지 말고. 일본 후유증이 있습니다. 얘는.
놀이 그다사이.
<laughs> 내리쿠다사이って言って。
이제 그 시작 시점에 선 거야, 얘가.
そうだね。
이 고비를 못 넘었었거든. 이제는 진짜 공부만 하면 돼.
음.
그 처음 단계에 못 갔었거든.
근데 어떻게 나 진짜 아리가또를 해버렸어.
아, 아리가또 해버렸어?
했어? 헐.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역시
참.
어떡해.
후유증이 있습니다.
아, 진짜 김 달라는 것만 <laughs> 생각해가지고.
이요 일본어.
심각하게 후유증이 남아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제 학교 가면 친구들한테 보니 아 안녕 하고 이제
거니 아 안녕.
こんにちは 하긴 했어? <laughs> 예전에는 진짜 진짜 조금 단어만 가지고도 잘 모르고 하니까 아 그만해 하지 마.
그래 맞아. 음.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
음.
근데 진짜 이렇게 일본에 가게 된 계기가 담임 선생님 덕분이야 전부. 담임 선생님이 네가 너 엄마 일본 분인데 너 일본어 할 줄 알아?
이미
하는데 갑자기 현타 온 거지. 어, 나 못하네?
이 현실을 알아버렸네.
어. 그래서 갑자기 또 간다고 한 거야.
어.
그게 아니야.
지금까지는 아무리 가라고 가라고 해도 안 갔잖아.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뭔데?
이모들이 막 일본어로 막 아저기 저기 저기 막 하는데 나는 혼자 저게 무슨 말이지? 하면서 이제 근데 예인이 언니는 혼자 다 알아듣고서는 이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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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막 일본어로 막 대화하고 나도 대화하고 싶었단 말이야.
궁금했구만. <laughs> 더야네. 그런 게 있었구나. 몰랐네. 그런 게 있었다니.
그러니까 미산 딸이 잘하니까 옆에서 다 알아듣고 막 그러는데 얘는 모르니까.
그래. 어, 어.
맨날 예인이 언니가 번역해주는 거 싫었단 말이야.
そう だね。
자존심 떨어지니?
네, 잠시만요.
<laughs> なんか横でなんか言ってるよ、マジ。
네. 뒷건데요.
왜 자꾸 팩트 날려? <laughs>
팩트를 날려.
팩트가 아니라 진실을 말한 것뿐이야.
집에서 나한테도 이런 식이야. 現実.
사춘기 왔어, 사춘기.
네.
아니야.
팩복하는구만.
팩폭해.
진짜 사춘기였어, 진짜.
가끔 팩폭하니까 현타 온다니까. <laughs> 배가 고파요. 와, 맛있겠다.
와.
또 있네, 낙지가.
음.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추 넣고 싶으면 부추도 넣고.
음.
야, 곱창 이런 거 다 한 번씩 먹어봐.
곱창 먹을 수 있잖아.
응.
먹을 수 있어?
대구 사람이잖아.
응.
대구 사람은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럼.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맞지?
이게 곱창이야. 곱창이 맛있어.
섞어야지. 비빔 비빔.
뜨거워.
여기는 한국이야, 비빔.
아, 맞다.
후유증 남는다니까.
비빔 비빔.
난 니보단 덜해 근데.
いいよ、후유증 있때もあったら엄마嬉しいな、逆に。
매워?
도키상 매워?
조금?
역시 입맛이 일본 사람 돼가지고 지금.
하나도 안 매운데?
뭔가 이상해.
여기는 한국 사람이네.
사람들의 매운맛 기준이 신라면이야.
음.
이상해.
생각했던 맛이야?
천원에서 먹었던 것보다 具がもっと大きくていい。
응. 음. 本当にこれ具がね、一つ一つ大きいよ。このエビも大きいし。
うん。
うん。
入れたばっかだから。
うん。 아, 이런 맛이구나.
うん。
なんか思ったよりね、まろやか味が。
うん。ね。
순한 맛을 하기 잘했다. 이것도 살짝 매운데.
그래? 나는 하나도 안 맵던데.
근데 진짜 맛있어. 이게 왜 기상이 좋아하는지 알겠다.
곱창이 맛있지, 곱창이.
곱창이 너무 부드러운데.
응.
곱창이 이렇게 부드러운 거였어? 우리가 맨날 먹는 곱창 그거랑 좀 맛이 다른데.
그치. 내 전골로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전골 곱창도 맛있구나.
음.
맨날 굽는 곱창밖에 안 먹었잖아.
아, 그렇네. 뭐,
신세계야.
낙지에다 좀.
낙지를 더 달래요. 이야, 얘도 봐. <gasps> 와, 이게 증거입니다. 맛있다는 증거야.
얘 너무 쿨해.
그니까.
남자는 또 상냥해야지. 엄마 상냥한 남자 좋아하는데?
그러면 내 눈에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제 눈에는 이게 그냥
섞여나이네.
섞여나이.
이게 쿨한 게 아니라 사춘기가 온 거고 T인 거야 그냥.
응.
티! 티 남자?
야, 같은 세대 애가 그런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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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넌 T다.
엄마 F야.
그래서
<laughs> 엄마한테 차갑게 대하면 어떡해.
참 진짜 그게 있어?
엄마 상처받아.
맞아.
어쨌든 이렇게 사촌끼리 한 달 반이나 같이 지냈다는 것도 진짜 값진 경험이지.
응, 응, 맞아. 그래.
진짜 형제 자매처럼 정말 그런 식으로 지냈잖아. 너는 남자 사이에서만 계속 잘하고 막 싸우기만 하고 했다가 누나 있고 동생 있고 여동생 생기고.
말 같은 좋네. 행복하네.
얘는 말로 안 해. 이 얼굴이 다 나타나 있어. 좀 살쪘잖아.
응, 응.
잘 지냈다는 거야. <laughs>
얘는 말을 기대하지 말고 이 보는 뭐 이걸로 다 판단해야 되는구나.
모양으로. 그리고 아니면 그릇으로. 그렇지.
어렵네. 관찰력이 필요하네, 내가.
그렇지. 말로 표현하는 것도 배워야 돼.
일단은 좀 그렇다.
인생이 뭐 인간관계가 중요한 거야.
그래.
이 엄마로 맨날 학습을 해야 돼, 학습을.
다 깨끗이 다
めっちゃお腹いっぱい。
화장실 간 뒤 진짜 개미굴이야.
먹었습니다.
意外と良かったね、子供たちにも。
よかった。いや、美味しかった。
うん、なんかみんなが美味しく食べれたね。
응, 그러니까.
じゃあ、デザート、デザート。
자, 부산. <laughs> 아, 부산역 가는 게 아니고.
<laughs>
예,
別腹ね、別腹. 우리 여기서 먹었어요. 낙지볶음 개미집 맛있었습니다. 여기가 초량이라는 동네네. 초량이 왜 많은지 알겠네. 초량 뭐 음식점 많고. 나를 놔두고 가버린 3명. 어? 내가 웃는 거 몰랐나 봐. 맞대!
じゃーん。
우와, なんかこういうのとか絶対頼まないの私。
デザートは別腹。
キーさんがいるから頼むんだよ。
いや、私も普通はそんなに頼まないよ。
すごいプリン乗ってるよ。
子供たちとかいなかったら。いやー、プリンっぽいけど豆腐なんだよ。手袋し。これはよく頼む。
うん。
うちの子供たちがめっちゃ好きなの。大義クッキースの
キーさんのおごりありがとう。
あんまり期待してなかったけど、すごい。
うん、美味しい美味しい。
美味しい。フタンのタレがかかってて、豆腐とは思えない。
うん。ね。
この下のね、バブルも美味しい。お餅みたいに、쫄깃쫄깃하고 맛있지?
うんうん。美味しい美味しい。맛있네. 1시간 후에 타야 되니까 1시간 좀 천천히 먹고 가자. 부산역으로 왔어요. 우리 헤어지는 시간이 다가옵니다.
부산역 되게 이쁘다.
네, 그러니까.
부산은 좀 따뜻할 줄 알았더니 추워.
아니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한파야 한파.
아니, 그래도 남쪽이잖아.
그래, 대구도 이거랑 비슷할걸요, 언니?
네.
아니, 일본이 훨씬 따뜻하지?
아우 추워. 가자. 네자매 이야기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